여러분, 잠깐만요. 영상 끄기 전에 꼭 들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에이아이 기술은 엄청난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일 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지금 현실이 되고 있어요. 제가 십오 년 동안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느낀 건데요. 지금처럼 변화가 빠른 시기는 처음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면 이미 변화에 대비하는 첫걸음을 떼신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나노바나나 프로 같은 도구를 지금 배워두지 않으면 일 년 후에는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협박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이 가장 큰 기회예요. 아직 많은 사람들이 이 도구의 가치를 모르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어떤 콘텐츠에 이 도구를 활용하고 싶으신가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 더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에이아이 활용법들을 계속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던 소식이 왔습니다. 구글에서 이미지 생성 인공지능의 새로운 버전, 나노바나나 프로를 정식으로 출시했습니다. 이번 프로 버전은 정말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특히 우리 같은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 구글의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는 이전부터 있었습니다. 이미지 품질 자체는 상당히 좋은 편이었죠. 하지만 실제로 유튜브 콘텐츠 제작에 활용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제약이 있었습니다. 특히 썸네일이나 상세 페이지 같은 실전 콘텐츠를 만들기에는 부족한 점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어볼까요? 이전 버전으로 유튜브 썸네일을 만들려고 하면 이미지는 예쁘게 나오는데 정작 중요한 텍스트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한글 문구가 깨지거나 어색하게 배치되거나 아예 이상한 글자가 생성되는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결국 포토샵이나 다른 편집 프로그램으로 텍스트를 따로 넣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에이아이를 쓰는 의미가 반감되는 거죠. 또한 쇼츠용 세로 이미지나 제품 상세 페이지처럼 복잡한 레이아웃이 필요한 경우에는 거의 활용이 불가능했습니다. 여러 요소를 조합하거나 특정 포맷으로 변환하는 기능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 나노바나나 프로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제 진짜로 유튜브 실전에 바로 투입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어요. 썸네일, 쇼츠용 이미지, 제품 설명 이미지까지 전부 가능합니다. 그것도 한국어로 말이죠. 와, 이건 진짜 대박인데요? 네, 맞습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직접 써보고 너무 놀라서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이제 나노바나나 프로의 핵심 기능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로고 디자인 기능입니다. 브랜드 로고가 필요하신 분들, 이제 디자이너한테 맡기지 않아도 됩니다. 간단한 설명만 입력하면 전문가 수준의 로고를 여러 버전으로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영어와 한국어 제품 설명 생성 기능입니다. 이건 정말 실용적인데요. 제품 이미지만 넣으면 알아서 설득력 있는 설명 문구를 이미지에 자연스럽게 배치해줍니다. 세 번째, 기존 썸네일 개선 기능입니다. 이미 만들어 놓은 썸네일이 있다면 그걸 업로드해서 더 매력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색감 조정, 텍스트 추가, 요소 변경 등이 모두 가능합니다. 네 번째, 여러 이미지 요소를 추가해서 복합 이미지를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제품 사진 하나, 사람 사진 하나를 넣고 이 둘을 조합한 홍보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합성해줍니다. 다섯 번째, 그리고 이게 정말 혁신적인데요. 가로 이미지를 세로형 쇼츠용으로 자동 변환하는 기능입니다. 가로 썸네일을 만들었는데 쇼츠에도 써야 한다? 걱정 마세요. 클릭 한 번이면 세로 버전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기능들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국어 텍스트 생성 능력입니다. 이전 버전에서는 한글이 깨지거나 어색했다고 말씀드렸죠? 나노바나나 프로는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한국어 문구를 자연스럽게, 그것도 아주 깔끔하게 이미지에 자동으로 삽입합니다. 폰트 선택도 적절하고 배치도 전문가가 한 것처럼 자연스럽습니다. 텍스트 깨진 문제는 완전히 사라졌어요. 한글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다니 정말 믿기지 않네요. 맞습니다. 저도 처음 봤을 때 같은 반응이었습니다. 이제 한국어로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아무 제약 없이 나노바나나 프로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썸네일에 들어갈 제목, 채널명, 강조 문구까지 전부 한국어로 깔끔하게 생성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단순히 한글을 입력할 수 있다는 수준이 아니라 한국 시청자들의 정서에 맞는 문구를 자동으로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건강 관련 콘텐츠라면 신뢰감을 주는 문구를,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라면 호기심을 자극하는 문구를 알아서 선택해서 배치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발전인지 아시겠죠? 이전에는 외국 에이아이 도구들을 쓰면서 한글 문제 때문에 항상 추가 작업이 필요했는데 이제는 그런 걱정이 완전히 사라진 겁니다. 지금까지 나노바나나 프로의 출시 소식과 핵심 기능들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이전 모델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어서 이제는 진짜 유튜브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수준이 되었다는 것, 특히 한국어 지원이 완벽해졌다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로 썸네일과 브랜딩, 제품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과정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결과물들이 나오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나노바나나 프로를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머나이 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화면 상단에 이미지 생성 메뉴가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나노바나나 프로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 유튜브 썸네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 입력창에 한국어로 이렇게 입력해 볼게요. 시니어 건강제품 유튜브 썸네일. 정말 간단하죠? 복잡한 설명 없이 이것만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잠시만 기다리면 짠! 완성도 높은 가로형 썸네일이 바로 생성됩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한국어 제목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육십 대를 위한 건강 비결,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문구가 자동으로 만들어졌어요. 채널명도 적절한 위치에 배치되어 있고 건강을 강조하는 메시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거 디자이너가 만든 것 같은데요? 네, 정말 그렇죠? 이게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만든 겁니다. 폰트 선택도 시니어층이 보기 편한 굵고 선명한 글씨체로 되어 있고 색상 대비도 가독성을 고려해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 브랜드 컬러를 바꾸고 싶다면 어떻게 할까요? 정말 간단합니다. 음성 명령하듯이 그냥 말로 요청하면 됩니다. 배경색을 하늘색으로, 강조 색상은 노란색으로 바꿔줘. 이렇게만 입력하면 바로 적용됩니다. 문구 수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목을 시니어를 위한 건강 습관으로 바꿔줘라고 하면 즉시 변경됩니다. 요소 추가도 가능해요. 건강보조제 이미지를 오른쪽 하단에 추가해줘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배치됩니다. 이제 다른 활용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을 판매하시는 분들 정말 주목하세요. 제품 상세 페이지 제작이 얼마나 쉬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품 사진 한 장을 업로드합니다. 그리고 프롬프트에 이렇게 입력합니다. 이 사진으로 제품 상세 페이지 만들어줘. 단 한 문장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놀랍게도 포장 디자인 설명, 제품의 주요 특징, 장점을 강조하는 문구까지 전부 자동으로 배치된 상세 페이지가 생성됩니다. 제품명도 적절하게 들어가고 프리미엄 품질, 국내 제조 같은 신뢰를 주는 문구들도 자동으로 삽입됩니다. 이거 정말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수준이네요. 맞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 결과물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실제로 판매 페이지에 올려도 전혀 손색이 없는 퀄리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를 한 장만 만들 필요는 없겠죠? 상세 페이지를 삼 장으로 확장해서 만들어줘라고 요청하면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가 연속적으로 생성됩니다. 각 페이지마다 다른 내용과 강조점이 들어가 있어요. 더 구체적으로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구매 욕구를 높이는 페이지를 추가로 생성해줘라고 하면 고객 후기 스타일의 레이아웃이나 할인 정보를 강조하는 페이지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쇼츠 시대에 빠질 수 없는 기능, 세로 이미지 변환입니다. 방금 만든 가로형 썸네일이나 상세 페이지를 쇼츠용으로 쓰고 싶다면 이 이미지를 세로형 쇼츠용으로 변환해줘라고 하면 됩니다. 자동으로 레이아웃이 세로 포맷에 맞게 재배치되고 텍스트 크기와 위치도 최적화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세 페이지 제작 때문에 외주 업체에 맡기느라 시간도 돈도 많이 들었습니다. 한 장당 몇만 원씩 주고 만들었는데 수정 요청하면 또 추가 비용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렸어요. 그런 고민이 이제는 완전히 사라진 거네요. 정확합니다. 나노바나나 프로를 보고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제가 직접 몇 분 안에 원하는 스타일로 만들 수 있으니까요. 수정도 즉시 가능하고 여러 버전을 테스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정말 판매자들한테는 혁명적인 변화입니다. 자, 지금까지 나노바나나 프로의 다양한 기능들을 실제로 사용해 보면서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이 도구가 앞으로 우리의 콘텐츠 제작 환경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나노바나나 프로가 다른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들과 결정적으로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미지와 텍스트를 동시에, 그것도 한국어로 자연스럽게 구현한다는 겁니다. 단순히 예쁜 그림을 그려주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 비즈니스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완성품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제가 십오 년 넘게 콘텐츠 제작 분야에서 일하면서 수많은 도구들을 써봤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에이아이 도구들은 아직 실험 단계이거나 실전에 쓰려면 사람의 손길이 많이 필요했어요. 하지만 나노바나나 프로는 다릅니다. 이건 진짜로 실전 투입이 가능한 완성도 높은 도구입니다. 그럼 앞으로는 디자이너나 편집자가 필요 없어지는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제 대답은 이렇습니다. 단순 작업은 에이아이가 대체하겠지만 창의적인 기획과 전략은 여전히 사람의 영역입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크리에이터들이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구글이 개발 중인 자동화 에이전트 오팔을 들어보셨나요? 이게 나노바나나 프로와 결합되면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어떤 일이 가능해질까요? 에이아이가 먼저 타깃 시청자층의 최신 트렌드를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육십 대 시니어층이 요즘 어떤 키워드에 관심이 많은지, 어떤 표현을 선호하는지 데이터로 파악하는 거죠. 그 다음 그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가장 효과적인 문구를 자동 생성합니다. 관절 건강 대신 백세 건강 비결이 더 클릭률이 높다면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문구를 썸네일 이미지에 자동으로 삽입합니다. 색상, 폰트, 배치까지 모두 최적화해서 말이죠. 이 모든 과정이 사람의 개입 없이 자동으로 진행되는 시스템이 곧 현실이 될 겁니다. 와, 그럼 정말 완전 자동화가 가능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자동화 시스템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도구는 그저 도구일 뿐입니다. 진짜 승부는 어떤 콘텐츠를 만들 것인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기획력에서 갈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유튜버들을 봐왔습니다. 도구만 좋다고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시청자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어떤 스토리가 공감을 얻는지 그걸 이해하는 사람이 살아남습니다. 나노바나나 프로는 여러분의 그 아이디어를 빠르고 효과적으로 구현해주는 강력한 도구일 뿐입니다. 기존의 이미지 생성 모델들은 아티스트나 디자이너들의 작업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나노바나나 프로는 다릅니다. 유튜버, 쇼핑몰 셀러, 마케터처럼 실제로 콘텐츠를 만들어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을 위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더 의미가 큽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도 앞으로 제 유튜브 채널의 모든 썸네일 제작을 나노바나나 프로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이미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직접 만든 것보다 클릭률이 더 높게 나왔어요. 이건 자존심의 문제가 아닙니다. 더 좋은 도구가 나왔다면 당연히 써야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새로운 도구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배우세요. 둘째, 하지만 도구에만 의존하지 말고 여러분만의 콘텐츠 철학을 만드세요. 도구는 계속 발전하지만 진정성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건 여전히 사람의 몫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